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양조위 주연의 드라마 의천도룡기 천구백팔십육 년판과 증순희 주연의 의천도룡기 이천십구 년판의 배역별 배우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도 한 김에 과거 최고의 드라마와 현재 최고의 드라마를 비교를 해서 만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았습니다. 재밌겠죠? 그럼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판 장무기 양조위, 이천십구 년판 장무기 증순희, 천구백팔십육 년판 조민 여미한, 이천십구 년판 조민 진옥기, 천구백팔십육 년판 주지약 등취문, 이천십구 년판 주지약 축서단, 천구백팔십육 년판 장삼봉 포방, 이천십구 년판 장삼봉 왕덕순, 천구백팔십육 년판 송원교 황윤재, 이천십구 년판 송원교 곽군, 천구백구십삼 년판 유연주 용천생, 이천십구 년판 유연주 황건, 천구백팔십육 년판 유대암 료계지, 이천십구 년판 유대암 하강, 천구백팔십육 년판 장송계 애위, 이천십구 년판 장송계 복길, 천구백팔십육 년판 장치산 임달화, 이천십구 년판 장치산 이동학, 천구백팔십육 년판 을리정 대지위, 이천십구 년판 을리정 궁정남, 천구백팔십육 년판 막성곡 이수가, 이천십구 년판 막성곡 진검, 천구백팔십육 년판 송청서 하수시, 이천십구 년판 송청서 장초인, 천구백팔십육 년판 양정천 류조명, 이천십구 년판 양정천 우파, 천구백팔십육 년판 양부인 오가려, 이천십구 년판 양부인 이의효, 천구백팔십육 년판 양소 려한지, 이천십구 년판 양소 임우신, 천구백팔십육 년판 법료 도대우, 이천십구 년판 법료 종봉암, 천구백팔십육 년 대기사 금화파파 호미이, 이천십구 년 대기사 금화파파 왕명나, 천구백팔십육 년 은천정 남천, 이천십구 년 은천정 초영생, 천구백팔십육 년 사손 증강, 이천십구 년 사손 흑자, 천구백팔십육 년 윌소 허소웅, 이천십구 년 윌소 진창, 천구백팔십육 년 주전 진황, 이천십구 년 주전 양일위, 천구백팔십육 년 설부득 준웅, 이천십구 년 설부득 임이정, 천구백팔십육 년 냉겸 맥자운, 이천십구 년 냉겸 이태연, 천구백팔십육 년 팽영옥 증위명, 이천십구 년 팽영옥 기풍, 천구백팔십육 년 은야왕 장례, 이천십구 년 은야왕 완골문, 천구백팔십육 년 은소소 정류령, 이천십구 년 은소소 진흔여, 천구백팔십육 년 소소 소미기, 이천십구 년 소소 허아정, 천구백팔십육 년 을리 진안영, 이천십구 년 을리 조희월, 천구백팔십육 년 상우춘 양홍화, 이천십구 년 상우춘 이호헌, 천구백팔십육 년 주원장 맥호위, 이천십구 년 주원장 금쇠, 천구백팔십육 년판 서달 진적극, 이천십구 년판 서달 손혁방, 천구백팔십육 년판 양불의 오천미, 이천십구 년판 양불의 손안가, 천구백팔십육 년판 호청우 관해산, 이천십구 년판 호청우 영문동, 천구백팔십육 년판 왕난고 백인, 이천십구 년판 왕난고 증려, 천구백팔십육 년판 멸절사태 이향금, 이천십구 년판 멸절사태 주혜미, 천구백팔십육 년판 기여부 용해문, 이천십구 년판 기여부 감정정, 천구백팔십육 년판 정민군 황민의, 이천십구 년판 정민군 도락의, 천구백팔십육 년판 정연사태 나란, 이천십구 년판 정연사태 왕완신.
천구백팔십육 년판 성곤 유강, 이천십구 년판 성곤 번소황, 천구백팔십육 년판 공문 장영재, 이천십구 년판 공문 서영, 천구백팔십육 년판 공지 하벽견, 이천십구 년판 공지 무정, 천구백팔십육 년판 공성 륙응강, 이천십구 년판 공성 우애군, 천구백팔십육 년판 하태충 유단, 이천십구 년판 하태충 이진영, 천구백팔십육 년판 반숙한 고묘사, 이천십구 년판 반숙한 호소정, 천구백팔십육 년판 위사랑 허일화, 이천십구 년판 위사랑 홍사아, 천구백팔십육 년판 여양왕 황신, 이천십구 년판 여양왕 이진기, 천구백팔십육 년판 왕보보 풍국, 이천십구 년판 왕보보 손역범, 천구백팔십육 년판 학피롱 주강, 이천십구 년판 학피롱 안택호, 천구백팔십육 년판 녹장객 정번생, 이천십구 년판 녹장객 부준, 천구백팔십육 년판 진우양 하귀림, 이천십구 년판 진우양 후서상, 천구백팔십육 년판 주장령 담병문, 이천십구 년판 주장령 륙충, 천구백팔십육 년판 주구진 유벽의, 이천십구 년판 주구진 종기, 천구백팔십육 년판 무열 엽천행, 이천십구 년판 무열 왕견신, 천구백팔십육 년판 무청령 증해운, 이천십구 년판 무청령 손단단, 천구백팔십육 년판 위벽 관작원, 이천십구 년판 위벽 서아신, 천구백팔십육 년판 한천엽 진영준, 이천십구 년판 한천엽 이해, 천구백팔십육 년판 황산미녀 사령, 이천십구 년판 황산미녀 조행자, 천구백팔십육 년판 도대금 나금균, 이천십구 년판 도대금 조추생. 이상으로 의천도룡기 천구백팔십육 년판, 이천십구 년판의 배우 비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재밌으셨나요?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